누구십니까, 혹시?
아, 저는 남산동에 사는 한진원입니다.
남산요.
예, 부산대 있는데.
남산동이면 부산이에요? 아, 부산이야. 부대. 아, 잘 알죠? 예.
아, 예, 어떻게 하시는데요?
예, 그 미팅 많이 했습니다, 옛날에. 예, 부산대 아들이랑 미팅 많이 했습니다. 아, 하여튼 뭐, 혹시 운동 같은 거 하셨어요?
아, 운동은 뭐 전혀 뭐 숨쉬기 운동 뭐 이런 거.
아, 아닌데, 숨쉬기 운동 해가지고 자란 몸이 아닌데. 웃통 벗으면 지금 난리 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아, 그러면 일단 글러브 끼고 바로, 예, 일단 시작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참가비. 아, 또 중요한 게 있는데, 참가비가 있습니다.
잠깐만요.
5,000원이거든요. 5,000원 해가지고 기절시키시면 100만원인데 20배 떼기. 200배가? 200배지? 20배네.
예.
20배 떼기입니다, 여러분.
저도 맞습니까?
예?
아니야.
맞는 거 아니에요. 저는 저만 맞는 게고, 많이 패시면 됩니다, 저는. 아, 예, 해보겠습니다, 그러면. 자, 제동아.
예.
자, 할 수 있겠지?
예, 잠시만요.
믿고 한다.
타이머 좀 재고요.
타이머 요 친구한테 하면 1분입니다, 1분.
몇 초입니까?
아, 죄송한데 타이머 좀 재시.
1분 좀 된다.
자, 아, 글러브 끼시고요.
아, 무서워하실 필요 없습니다, 예. 예. 아, 몸을 안 풀어가지고. 맞는 것도 몸 풀어야 되거든요. 맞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. 네, 맞습니다. 이거. 지금 깨보세요, 이게.
형님 준프로가 돼가지고 사람 안 때리는 게 다행이죠.
뭐라고? 어떤가?
형님이 준프로가 돼가지고.
무슨 좀 물어보, 내가.
<laughs> 아, 근데 주말마다 서면에 오시나봐요.
예? 어떤 게임입니까? 아, 그건 상관없습니다. 아무 상관없습니다, 제가 하는 거. 저는 일반인입니다, 일반인. 예, 근데 유도가 제가 하거든요. 유도. 유도 체육과 원래 하는데, 예, 이 방송도 하고 있어가지고.
아, 담배 나오면 안 되는데, 담배 나오면 안 되는데.
담배 나오면 안 된다. 담배 안 나오면 딱 찍어라. 아, 이거 왜 안 되노?
버퍼링 심하다는데요.
허리.
예. 역시 에그가 좀 안 좋긴 안 좋네요.
괜찮다, 뭐. 씨, 하자.
버퍼링 지금 많이 심해요.
자, 여러분. 제가 거제폭격기라고 아프리카TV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, 여러분. 한 번씩 검색하셔가지고, 야, 이거 뭔지 한 번만 봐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 추천도 좀 눌러주시고요. 예? 맞습니다.
예, 맞습니다.
아, 자, 상품.
<laughs>
자, 여러분, 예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아, 지금 안 심해요, 버퍼링. 지금 괜찮아요.
야, 담배 찍지 마. 이거 찍으라.
예, 예.
별로 찍으라, 이거. 자, 여러분,
자, 우! 시작했습니다. 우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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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쓰러졌습니다. 오, 오, 저도 놀랬습니다. 오, 오,
이 정도 이해할 수 있는 대단하다.
야.
기본이 없는데? 원투 원투도 없고 뭐. 왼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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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뻗어, 왼손, 뻗어. 잽, 던져.
자, 1, 대.
손 뻗어.
자, 끝났습니다.
아, 잘하네.
자, 인터뷰.
귀 좀 비키겠습니다, 여러분.
인터뷰 좀 하겠습니다.
자, 인터뷰. 저 어떻습니까? 와, 펀치가 세신데.
어, 진짜 잘 피하시는데요.
예. 아, 뭐 짧게 합니까? 저 맞아 죽을 뻔했는데.
오늘 쓰러지실 뻔했어요.
아니, 금방 넘어지거나 다리가 걸려가지고 다운이 아닙니다, 예. 그리고 다운돼서 3초 만에 못이 나면 100만원.
예, 예, 아.
인정하시죠? 와, 고맙습니다. 예, 주먹 맞고 이제 정신 또 차려졌네요, 예.